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그 은둔형 외톨이 상담이라는 책이 나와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자로 총 6분이신데 그 중에 이제 박찬희 선생님, 파이 심리상담센터에서 지금 상담사로 근무하고 계시는 박찬희 선생님과의 인연으로 저도 이제 감수를 하고 또 뒤에 이제 추천사도 썼습니다. 모든 상담사면 이 책을 좀 꼼꼼히 봤으면 좋겠다라는 이제 추천사도 썼고요. 또 지금 호서대학교 상담학과 김현 교수님도 계시고요. 파이 심리상담센터의 그 센터장님부터 시작해서 이제 선생님들하고 전체 이제 같이 공동으로 이제 쓰신 공저로 쓴 책입니다. 자, 바로 이 책입니다. 네, 제가 화면에 띄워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책을 소개하기 전에 은둔형 외톨이가 상당히 설명이 좀 작게 되어 있고 은둔형 외톨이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아주 자세하게 쓰여져 있는 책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 책을 소개해 드린 거고, 또 상담사라면 꼭 이렇게 구체적이고 좀 길게 되어 있는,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는, 체계적으로 설명되어 있는 이런 책을 한 권 정도는 가지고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바람에서 소개해 드린 거고요. 보통 은둔형 증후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인격장애라는 personality disorder라는 인격장애 설명을 할 때 A군에도 그 조현성 인격장애라는 게 있고요. 또 C군에는 avoidant personality disorder라는 그 회피형 인격장애라는 게 있습니다. 이 두 A군, 클러스터 A군의 조현성에서도 히키코모리라는 용어를 아예 대놓고 책에도 나오고 하죠. 그래서 그때도 설명도 하고, C군의 회피성 성격장애를 설명할 때도 사실 은둔형 외톨이에 대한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이 두 대상에 대해서 들어보신 분들은 들어보셨을 거고, 혹시 못 들어보신 분들은 이 두 개를 우선 구분하는 거가 되게 중요합니다. 첫 번째는 건강한 수줍음 정도와 우리가 지금 이제 얘기하고 있는 은둔형 외톨이라는 개념의 가장 큰 차이점. 그리고 그러니까 shyness라는 이 수줍음이랑 avoidant라는 어떤 회피형, 은둔형 외톨이, 회피형에 대한 이 두 개는 가장 큰 기준이 뭐냐?
대인관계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만나는 거에 대해서 완전히 단절되는 정도를 우리가 은둔형 외톨이, 즉 회피형 성격 장애라고 하는 거고, 그냥 shyness 정도, 건강한 그런 부끄러움은요, 일반 사람이 모두가 다 낯선 사람을 만나면 일시적이거나 아주 일정한 기간, 시간, 장소 이런 상황에서는 부끄러움을 다 느끼고 수줍음을 느낍니다. 그거는 근데 정상인 거죠. 그런데 상대방의 평가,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평가할까라는 생각이 너무 불안하고 두렵고 그 평가 자체가 너무 무서워서 대인관계 자체를 단절한 상태라면 그거는 건강한 수줍음 정도, shyness를 넘어선 완전한 어떤 personality disorder, 그러니까 인격 장애 영역으로 이제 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일 문제는 뭐냐면은 직업상의 어떤 활동을 완전히 중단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항목이 여러 가지인데 그 중에 해당되는 게 뭐냐면 직업으로서의 대인관계, 나가서 직업에 있어서의 대인관계를 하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직업을 제대로 갖지 못하고요. 두 번째는 그 대인관계, 그냥 건강한 친구들 또 지인들, 우리가 알고 있는 기본 대인관계를 하지 않는다는 거. 네. 그 다음에 직업, 그 다음에 대인관계. 그 세 번째가 뭐냐면은 자기 자신에 대한 그 무가치함을 느끼는 것. 이런 것들이 이제 여러 가지가 항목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우선은 그 자기 자신에 대한 너무 무의미하다, 쓸모없다라고 느끼는 자기 자신에 대한 좌절감, 무가치함에 대한 것. 그 다음에 타인들과 나와의 사이에서 더 나아질 것이 없다라는 무의미함, 이런 것까지 생각해 보면은 우선은 직업 자체를 구하기가 어려워서 구하지 못하고요. 두 번째는 직업 말고는 우리는 일반 생활이죠. 사생활이죠. 사생활에서 많은 경우 지인들 만나서 친구들 만나서 우리는 직업에 있어서 쌓였던 스트레스도 풀고 또 자기 사생활이라는 것을 갖추면서 work and life, 직장과 내 사생활의 균형을 이루는 거죠. 이게 삶에서 가장 큰 두 가지의 행동 반경인데 이것이 사실은 안 되는 거예요. 직업도 안 되고 대인관계도 안 되는 겁니다. 이 두 개가 가장 크게 무너지는 것. 그리고 세 번째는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평가 자체가 부정적일 거다라는 단정적인 어떤, 네, 그렇기 때문에 전화 와서 잠깐 끊어졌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한테는 어떻게 접근해야 되고 어떻게 우리가 도와줄 수 있고 상담할 수 있냐, 이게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죠. 그래서 가장 먼저는 어차피 그 당사자의 내담자의 부모님들도 지금까지 버텨왔고 잘 기다려줘 왔다면 앞으로도 기다려줄 만하다라는 거에 대해서 먼저 알려주셔야 됩니다. 막상 전문가나 또 병원에 가게 되면은 갑자기 다급해지거나 또 이게 이제 진단이 되면은 되게 무서워하거나 급해져요, 마음이. 그렇기 때문에 갑자기 그때부터 이제 왜 나와야지, 왜 거기 있냐라고 다그치게 되고 충동적인 말을 하게 되고 거친 어떤 요구를 하게 되고 또 강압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은 더더욱 나오지 못하는, 그 상황에서 나오지 못하는 악순환에 빠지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까지 기다려줘 왔기 때문에 앞으로도 내가 더 품어줄 수 있을 거다라는 자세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두 번째는 뭐냐, 그 관계를 설정을 해야 되는데 아주 작은 성취에 대한 보상을 해주는 겁니다. 그게 인정이거든요. 예를 들면은 이불을 갰다. 이불을 갰는데 이제 다 갠 것도 아니고 잠깐 반으로 접은 것만으로도 오늘 너무 잘했다 라고 칭찬하고 인정해 주는 거죠. 그리고 자기가 밖에 나와서 뭔가를 이제 휴지를 버리다든가 아니면은 이제 빨랫감 같은 거 가지고 나왔을 때도 너무 잘했다, 이것만이라도 가지고 나와서 너무 잘했다라는 긍정적인 강화를 많이 시켜야 됩니다. 정적 강화라 그러죠. 우리가 이제 부정적인 부분을 계속 얘기하면은 부적 강화라 그래서 더 안 좋은 상황에 강한 어떤 그 작용이 되어서 더 안 나오게 되는데, 반대로 그 99.999가 안 좋지만 0.001% 잘한 거에 대한 그 정적 강화, 잘한 거에 대해서 아주 강력하게 잘했다라고 인정하고 보상해주면, 언어의 보상, 정서적 보상을 해주면은 갑자기 이제 그 자리에서 벗어날 수 있는 회복력을 갖게 돼요. 이게 제일 중요한 거죠. 그리고 본인 스스로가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있고 본인 스스로가 충분히 자기한테 집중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바로 아주 작은 것에 대한 인정을 받는 겁니다. 네, 이게 제일 어렵죠. 그 이전까지 쭉 보면은 그 과거력이라 그래가지고 살아온 그 지난 세월을 쭉 보면은 주변의 가족이나 뭐 부모, 형제, 자매, 그 다음에 주변까지 전부 사실은 그 부정적인 그 자극 반응이 제일 많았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외에 물론 내향적인 타고나는 기질이 있을 수 있겠지만 그 외의 부분은 자극 반응이 상당히 부정적인 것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가족한테도 이렇게 부정적인 내가 그 반응을 받는다면 어떻게 내가 그 밖에 나가서 타인들하고 긍정적인 내가 평가를 받을 수 있을까라는 것이 자동적 사고로 일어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작은 행동에 대해서 가장 가까운 가족들의 평가가 긍정적인 평가가 시작되게 되는, 바로 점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타인들도 나한테 긍정적인 평가를 줄 거다라고 내려지는 이제 머리의 변화가 오는 거죠. 이렇게 시작을 해서 도와주는 겁니다. 아무튼 이 책을 보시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